빨갱이를 때려잡자! 빨갱이를 때려잡자! 빨갱이를 때려잡자. 이게 뒤에 계신 분이 갑자기 깜짝깜짝 놀라요. 왜 그런지를 직접 불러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 좌빨 대가리 중에 우파에서 이동호만은 어떻게 하든지 저거 축출해야 된다. 이래서 새빨간 대가리 한 놈이 고발해서 달라붙었다가 지금 뒤로 살짝 빠졌어요. 왜냐하면 다 폭로해버린다 그러니까. 자, 우리 이동호 교수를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동호입니다.
와!
짧게 하라니까요. 오늘은 PPT 몇 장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넘겨주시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매주 광화문에 나오면서 이 투쟁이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투쟁이 지금 세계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PPT를 보십시오.
와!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에게 한 얘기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숙청과 혁명이 벌어지고 있다. 다음 넘겨봐 주시죠. 예, 그리고 행정명령 서명할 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공격적이고 사악한 교회 급습이 일어나고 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넘겨봐 주시죠. 예, 이건 로이터 통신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 새 정부가 최근 며칠 동안 교회에 대해 매우 잔인한 급습을 벌이고 심지어 우리 군사기지까지 들어가 정보를 수집했다고 들었다고 말했다고 보도했고, 이어서 로이터 통신은 이렇게 따릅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이달 초 서울경찰은 전광훈 목사가 담임하는 사랑제일교회를 압수수색했다. 여러분, 다음 또 넘겨봐 주십시오. 미국의 보수의 유명한 정치 지도자입니다. 하원 의장을 지냈고 지금 트럼프의 멘토입니다. 이 뉴트 깅그리치 전 하원 의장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정치와 종교 탄압에 숨막힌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깅그리치가 직접 한 얘기입니다. 오전 7시에 한 주요 종교 지도자의 자택 사무실에 들어닥쳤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말한 종교 지도자는 누굽니까? 바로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여러분, 우리의 투쟁이 미국을 움직이고 있고 트럼프를 움직이고 있고 미국 전체를 들썩거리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승리의 길에 우리는 다가가고 있습니다.
아멘!
저 숙청과 사악한 교회 습격하는 이재명 정권은 반드시 우리에 의해 무너질 것입니다, 여러분.
와!
함께 승리의 그날까지 나아갑시다.
왕하자!
아주 잘했어요. 잘했어요.